책을 읽는 것도 마찬가지야. 예를 들어 뭐 좋은 책을 내가 읽었어. 그러면 이 내용이 지금 당장 가슴 벅차고 해야 될 것 같고 막 그래. 한 일주일 지나면 어때?
검색 없어지죠.
너도 그랬지?
네.
나도 그렇더라. 내가 일단 의지가 약하고 할 때는 넘어가는 연습을 하는 게 좋아.
저희가 저번에 미루는 습관에 대해서 얘기했었잖아요. 그러면은 이 게으름이란 무기력도 어떻게 보면 중독되기 마련인데 여기서 벗어나거나 끊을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사람이 의지로 뭔가 하는 건 한계가 있어. 우리가 강력한 의지만 가지고 행동력을 제어할 수 있었으면 훨씬 더 훌륭한 사람이 돼 있겠지. 사람의 구조가 그렇지가 않거든. 그래서 며칠에 한 번씩 혹은 뭐 몇 달에 한 번씩, 몇 년에 한 번씩 반복해가지고 나한테 주입시키는 그런 임팩트들이 좀 있는 게 좋지. 책을 읽는 것도 마찬가지야. 예를 들어 뭐 좋은 책을 내가 읽었어. 그러면 이 내용이 지금 당장 가슴 벅차고 해야 될 것 같고 막 그래. 한 일주일 지나면 어때?
검색 없어지죠.
너도 그랬지?
네.
나도 그랬더라. 한 일주일이 지나면 흐려지고 뭐 할 때 그 책을 꺼내가지고 다시 보는 거야. 임팩트가 있었던 부분들을 다시 읽고 그때 그 감동을 다시 생각하고 각오를 다시 느끼는 거지. 의도적으로 다시 나를 재주입시키는 그런 요소들이 좀 필요하다. 뭐 그렇게 보면 좋을 것 같아.
두 번째는 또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 얘기했던 무형의 감동이나 이런 거를 끌어내려면 다시 그 행동으로 돌아가라고 했잖아. 그거에 이어서 두 번째로는 그런 것들을 일목요연하게 해가지고 텍스트화를 하면 좋지. 내가 읽을 수 있게. 아침마다 내가 읽는 문구들이 있어. 나는 어떤 사람이다. 나는 뭐 어떻게 할 거다. 이런 문구들이 있단 말이야. 이거를 십 년 가까이 읽다 보니까 사실 눈 감고도 읽을 수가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핸드폰을 켜고 그 텍스트를 보고 읽는 데는 이제 그런 감동이 있진 않지. 근데 나한테 다시 재주입시키는 효과는 있더라고. 아, 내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지. 우리가 기억력이 좋지 못하잖아. 이게 감정이 교차하다 보면은 정작 내가 생각하고 있던 저 주제를 까먹을 때가 있어. 며칠 동안 혹은 몇 달 동안. 그래서 자꾸 상기시켜주는 게 필요하다. 텍스트를 갖고 있고 습관화하고 내가 무기력해지지 않도록 일을 수행할 수 있도록 반복해서 눈으로 보고 입으로 되뇌이는 게 중요하다.
생각만 하지 말고 그 텍스트를 읽고 계속 인지를 시키는 거네요.
뇌에다가 자꾸 주입을 시키는 거죠.
네. 또, 또 뭐가 있을까요, 대표님?
그래서 내가 일단 의지가 약하고 할 때는 낮은 허들을 먼저 넘어가는 연습을 하는 게 좋아. 처음부터 높은 선을 넘어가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다 보면 기력이 딸리고 힘이 없고 내가 정신적으로 되게 곤궁할 때가 있단 말이야. 근데 그럴 때 너무 높은 목표로 보고 가다 보면 덤벼지는 게 아니고 내려앉게 돼. 예를 들어서 내가 길을 가는데 요만한 강아지가 막 나를 물려고 뛰어와. 무기력하게 내가 물릴까?
아니요.
뛰든지 걷어차든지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을 찾잖아. 문을 열고 나왔는데 호랑이가 있어 앞에. 어떨 것 같아 그럼? 그게 바로 무기력해지는 거라고. 의지가 충만할 때는 호랑이를 봐도 싸울 수 있을 것 같아. 동물원에 곰을 보면서 내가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쟤를 이렇게 때려보면은 내가 질까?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어. 의지가 충만할 때 사람이 무엇도 도전해볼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생긴다는 거야. 근데 힘이 없고 곤궁하고 이럴 때 호랑이를 가져다 놓고 쟤를 내가 뛰어넘어야지 이러면 자포자기를 하게 된다고. 그래서 처음에는 낮은 목표를 놓고 얘를 좀 넘어가는 연습을 계속 하면서 무기력한 의지를 조금 넘어가는 게 중요하지. 그런 거를 하면서 내 자존감을 높일 필요가 있어.
대표님, 그럼 마지막으로 또 뭐가 있을까요?
나는 무기력이라는 거는 약간의 그 우울과 같이 온다고 좀 생각을 하거든. 내가 너무 활기차고 막 세상이 아름답고 무기력하지는 않잖아, 보통. 무기력하고 막 힘들고 이런 사람들은 우울하고 혼자인 것 같고 보통 이렇단 말이야. 그럴 때는 좀 내가 힘들어도 사람과 어울리는 그런 장소를 강제적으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친한 사람들을 자꾸 모아본다든가 이런 것들을 반복해서 내가 너무 힘들고 할 때는 주변의 도움이 필요하다.
맞아요. 사람은 결국 시너지라는 말이 있잖아요.
특히나 이 얘기는 내가 어떤 사람한테 좀 해주고 싶냐면 자존심이 강한 사람들한테 좀 해주지. 내가 되게 자존심이 강하고 자긍심이 강하신 분들은 항상 조심해야 되는 게, 힘든 상황에 처했거나 뭐 내가 되게 우울감에 눌렸거나 이럴 때 이걸 잘 인정하려고 하질 않아요. 강제로 극복하려고 하는데 내 마음에 있는 영혼이 그것 때문에 자꾸 다쳐요. 그러다 보면 어떤 상황이 되냐, 탈출하기 어렵고 움직이기 어려운 상황까지 갈 때가 있어요. 그때 옆 사람한테 내가 좀 도움을 구하면 되는데, 자존심이 강하고 억센 사람들은 여기서 잘못된 선택을 할 때가 있더라고요. 내 주변에도 생을 달리한 친구들이 몇 명 있어요. 근데 그 친구들을 하나같이 되게 억셌고 강했던 친구들이 오히려 떠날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런 류의 사람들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는, 힘들 때는 여러분들 세상 혼자 사는 거 아니고 옆 사람한테 도움을 청해야 돼. 그거 되게 창피한 일 아니고, 창피하면 금방 지나가. 좀 내가 되게 강하고 정말 누가 봐도 강인한 사람이다, 뭐 그런 사람들은 좀 반대적인 피드백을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네요.